안녕하세요. 백석대학교를 노크하는 이야기를 담는 기자단 백녹담입니다. 학예 방학이 시작된 지 거의 일주일 정도가 흘렀는데요. 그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나요? 학업에 열중하시느라 이제까지 부족했던 휴식 시간을 가진 학우님도 있으실 것 같고, 여유로운 시간을 활용하여 아르바이트나 자격증 공부를 하고 계신 학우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든 학우님들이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길 바라며 오늘의 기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사는 칠월 백석대학교 학사 일정 소개 기사인데요. 유월부터 시작된 학예 계절학기 마무리, 성적 마감 등 다양한 일정이 있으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칠월 학사 일정은 일 학기 성적 열람 기간, 일 학기 성적 마감, 이공이사 이 학기 재입학 신청 기간, 학예 계절학기 성적 입력 기간, 이공이사 이 학기 복학 신청 기간, 학예 계절학기 성적 열람 기간, 학예 계절학기 성적 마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학기 성적 열람 기간입니다. 이전 월간 백석 유월호에서 기말고사 기간을 말씀드리면서 성적 열람 기간과 성적 마감 일자를 작성하였는데요. 시간까지 함께 알려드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많은 학우님들이 성적 열람 기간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성적 열람은 종합정보 시스템, 성적 강의 평가, 성적 확인 및 이의 신청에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본인의 성적을 확인하고 궁금한 점이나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종합정보 시스템의 이의 신청을 통해 의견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종합정보 시스템뿐만 아니라 백석톡 등을 활용하여 교수님께 연락을 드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공이사 이 학기 재입학 신청 기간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재입학 신청과 관련된 공지사항이 유월 이십사일 백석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업로드되었는데요. 업로드된 내용을 바탕으로 지원 자격, 신청 기간, 선발 방법, 추진 일정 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자퇴 또는 제적된 학생, 징계에 의하여 제적된 자는 지원 자격이 없으며 자퇴 또는 제적했던 학부의 동일 학년 이하로 재입학을 허가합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팔일부터 십구일이며 서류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합격자 발표는 칠월 삼십일이며 수강 신청 기간은 팔월 오일부터 구일, 등록 기간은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로 재학생과 동일합니다. 이외에도 유의사항이나 문의처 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공이사 이 학기 복학 신청 기간입니다. 복학 신청 공지사항도 재입학 신청과 마찬가지로 유월 이십사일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업로드되었는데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신청 기간과 대상, 신청 방법, 신청 시 유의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일로 복학 신청 기간 이후에도 복학은 가능하지만 원활한 수강 신청을 위해 위 기간을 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상은 복학 예정자 및 조기 복학 예정자입니다. 신청 방법은 종합정보 시스템, 학적정보, 복학 신청, 학부 승인, 승인 여부 확인을 통해 할 수 있으며 별도의 서류 제출은 없습니다. 복학 시 유의사항으로는 첫 번째, 부득이하게 개강 후 복학 신청을 하는 경우 소속 학부로 문의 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복학 승인을 받은 학생에 한하여 수강 신청이 가능하므로 반드시 승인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미등록 복학 학생은 복학 신청 후 등록기관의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등록금 고지서를 출력하여 납부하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더욱 다양한 유의사항이나 문의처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링크에 접속하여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네 번째, 하계 계절학기 일정으로 칠월 일정은 총 세 가지인데요. 하계 계절학기 성적 입력 기간, 하계 계절학기 성적 열람 기간, 하계 계절학기 성적 마감입니다. 하계 계절학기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하계 계절학기 종강일은 칠월 십이일로 아직 하계 계절학기 수업을 듣고 계신 학우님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계 계절학기를 수강하시는 모든 학우님들은 성적 열람 기간을 잊지 마시길 바라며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제까지 칠월 학사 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방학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만큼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러가니 알찬 방학 계획을 세워 끈기 있게 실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달 팔월에는 월간 백석 팔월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